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는 유엔 총회 고위급 회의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특히 탈북민들이 직접 연단에 올라 북한의 인권 침해 실상을 증언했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필레몬 양 유엔총회 의장 주최로 북한 인권 문제를 논의하는 고위급 전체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북한 인권 문제를 논의하는 유엔 회의는 안전보장이사회나 인권이사회 차원에서 여러 차례 열렸지만 모든 회원국이 참여하는 총회 차원에서 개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회의는 지난해 십이월 채택된 북한 인권 결의에 따라 열렸습니다. 당시 채택된 북한 인권 결의는 유엔 총회 의장에게 시민사회와 전문가들이 함께 북한 인권 침해 증언을 다루는 고위급 전체 회의를 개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특히 탈북민 두 명이 직접 연단에 올라 북한 인권 침해 실상을 낱낱이 알렸습니다.
Three of my friends were executed, two of them in public for distributing South Korean dramas. One of them was only nineteen years old.
우리 정부는 탈북민들의 증언은 잔혹함을 반박할 수 없는 증거라고 밝혔습니다.
Human rights situation in the D P R K, the issue is being presented.
또 북한 인권 문제는 핵무기 개발과 긴밀히 연계된 사안이란 점도 강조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고통으로 만들어진 무기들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국제 평화 안보를 위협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Their nuclear program is sustained by systemic repression, forced labor, diverted national resources, and total control over its people. If human rights violations stop, nuclear weapons development will also stop.
아울러 납북자, 억류자, 국군 포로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요구하고 특히 북에 억류돼 있는 우리 선교사들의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Human rights situation in the D P R.